찬송가 사백십삼 장입니다. 네, 찬송가 사백십삼 장입니다. 내 평생에 가는 길 순탄하여 늘 잔잔한 강 같든지 큰 풍파로 무섭고 어렵든지 나의 영혼은 늘 편하다. 내 영혼 평안해. 내 영혼 내 영혼 평안해. 저 마귀는 우리를 삼키려고 입 벌리고 달려와도 주 예수는 우리의 대장되니 싸워서 이기리라. 내 영혼 평안해. 내 영혼 내 영혼 평안해. 내 지은 죄 주홍빛 같더라도 주 예수께 다 아뢰면 그 십자가 피로써 다시 스사 있는 보다 더 정하리라. 내 영혼 평안해. 내 영혼 내 영혼 평안해. 저 궁중의 구름이 일어나면 큰 나팔이 울릴 때에 주 오셔서 세상을 심판해도 나의 영혼은 겁 없으리. 내 영혼 평안해. 내 영혼 내 영혼 평안해. 아멘. 네, 우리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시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네, 오늘 함께 볼 하나님 말씀은 시편 육십사 편입니다. 시편 육십사 편입니다. 시편 육십사 편 오늘 팔 절에서 마지막 십 절까지 우리 같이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시편 육십사 편 팔 절에서 마지막 절까지입니다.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이러므로 그들이 엎드러지리니 그들의 혀가 그들을 해함이라. 그들을 보는 자가 다 머리를 흔들리로다. 모든 사람이 두려워하여 하나님의 일을 선포하며 그의 행하심을 깊이 생각하리로다. 의인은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며 그에게 피하리니 마음이 정직한 자는 다 자랑하리로다. 아멘. 하나님의 심판은 언제나 공의로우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악인들의 모든 비밀을 다 들춰내시며 그들의 행한 대로 반드시 보응하십니다. 악한 영, 원수 마귀 사탄에게 종노릇하며 그들의 입술로서 온갖 악한 말들로 상대방을 비방하고 조롱하던 자들은 하나님의 심판 앞에 전부 엎드러질 것이며 그들의 악한 혀가 행했던 모든 거짓과 또 더러운 말들이 오히려 자신들에게 큰 해로 임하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 팔 절 말씀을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이러므로 그들이 엎드러지리니 그들의 혀가 그들을 해함이라. 그들을 보는 자가 다 머리를 흔들리로다. 아멘. 본절에서 보는 자가 다 머리를 흔들리로다라고 기록하고 있는데요. 여기에서 보는 자로 번역된 톨로에라는 단어는요, 모든 전부를 뜻하는 단어와 쳐다보다, 바라보다라는 단어가 연결된 단어입니다. 즉 악한 영, 마귀 사탄과 또 그들과 합세하여 세상에서 살던 모든 자들은 이제 하나님의 심판 앞에 서게 될 것이며 최후를 맞이하게 될 것이고, 그들의 심판의 결과를 바라보던 많은 사람들이 그 심판을 보면서 이처럼 머리를 흔들 것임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악한 영과 그 영의 속아 세상을 살면서 온갖 만행을 저질렀던 악인들은 이 앞서 오 절에서 아무도 자신의 은밀하게 행한 악행들을 사람들이 모를 것이다 라고 호언장담하였습니다. 그들의 악행은 누구에게도 들키지 않았기에 자신의 죄악이 전부 다 덮어졌을 것이다 라고 믿었던 것입니다. 하지만 최후의 심판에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엎드리시며 최후의 판결을 내리실 것이고, 이에 수많은 사람들이 그들이 모를 것이다 라고 여겼던 그 악행들이 사람들 앞에 전부 드러나게 되는 것입니다. 자, 이처럼 시인은 본문의 표현을 통하여 하나님께서 그 모든 것들을 듣고 계셨을 뿐만이 아니라 이제는 모든 사람들의 조롱거리로 삼고 계신다라는 것을 밝히고 있습니다. 악인들의 심판을 목격한 자들은 본절에서 머리를 흔들리로다라고 표현하는데요. 이는 그 심판을 받는 상대방을 조롱하거나 또 그들의 만행과 하나님의 심판이 너무나도 공정하게 이루어져 이에 놀란다라는 의미 또한 포함하고 있습니다. 그동안 마귀 사탄의 악한 영들은 마치 자신들이 세상을 쥐락펴락하며 권세를 누렸다라고 자부하였을 것입니다. 또한 이들의 종으로 살던 세상 모든 악인들은 평생 동안 하나님을 조롱하며 우상을 숭배하고 하나님을 또한 따르는 자들을 매우 우습게 바라보았을 것입니다. 그들은 세상에 살며 하나님이 없다라고 외치며 자기 마음대로 자기 뜻대로 살아가면서 그것이 잘못되었는지 전혀 눈치채지 못하였습니다. 자신을 심판할 하나님께서 그동안 자신들의 혀로 지은 모든 죄들을 셈하고 계시며 또 이를 전부 기록하셨다라는 것을 그들은 아마 심판대 앞에서 매우 깜짝 놀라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많은 사람들이 지켜보는 엄중한 심판 앞에서 이 악인들의 멸망을 지켜보며 많은 사람들은 하나님을 경외하고 두려움에 떨게 될 것입니다. 우리 구 절 말씀을 다 같이 읽겠습니다. 구 절입니다. 시작. 모든 사람이 두려워하여 하나님의 일을 선포하며 그의 행하심을 깊이 생각하리로다. 아멘. 자, 이제 다윗은 모든 사람이 두려워하여 하나님의 일을 선포하며 그의 행하심을 깊이 생각하리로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아, 우리는 여기에서 각 사람의 행한 대로 반드시 이에 보응하시는 이 하나님의 공의의 심판에 대해서 보게 되어지는데요. 아, 그러한 악인들의 보응을 지켜보는 과정에서 많은 사람들의 반응이 대해서 우리는 세 가지의 결과로 이어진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먼저 악인들의 심판의 결과로 모든 사람들이 그 심판을 보며 하나님을 두려워하게 될 것이다 라고 기록합니다. 그동안 악인들은 의인들을 향하여 그의 생명을 빼앗기 위하여 화살을 겨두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 화살은 오히려 부메랑이 되어서 의인의 심장을 관통하는 것이 아닌 오히려 하나님의 심판으로 인하여 악인들의 심장을 부메랑으로 돌아와 관통했던 것입니다. 그리고 이를 지켜보던 수많은 사람들은 이 모습을 보며 하나님을 두려워하게 될 것입니다. 출애굽 당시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홍해 앞에서 자신들을 향하여 칼과 화살을 들고 다가왔던 애굽의 군대 앞에 크게 두려워하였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홍해를 갈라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무사히 건너게 하시었고 오히려 애굽의 군대는 모두 홍해에 수장되고 말았지 않았습니까? 그 모습을 지켜보았던 가나안 사람들은 하나님의 심판 앞에 다 크게 두려워하였습니다. 자, 이처럼 악인들에게 보응하시는 하나님의 공의 앞에 이 모든 이들은 다 크게 두려워 떨게 되어집니다. 두 번째로 이 하나님의 심판을 목격한 자들은요, 주님의 일을 선포하게 된다라고 기록합니다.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이 훗날 가나안 땅을 하나하나 정복하며 나아갔을 때 그 주변의 국가들은 매우 크게 놀라 두려움에 떨었습니다. 그 이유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통하여 주변 나라들을 심판하신다라는 사실을 순식간에 전 지역으로 그 역사가 퍼져나갔기 때문인 것입니다. 자, 이처럼 악인들을 보응하시는 하나님의 심판은요, 사방으로 선포되어지며 수많은 사람들이 우리 주님 앞에 엎드리게 될 것입니다. 이제 세 번째 결과는요, 사람들이 하나님의 행하신 일에 대해서 깊이 생각하게 된다라는 점입니다.
사람들은 악인들이 기세등등하고 반대로 의인들이 고난을 당할 때만 해도 세상의 모든 악인이 결국 승리하였다라고 여겼습니다. 사실 악인들의 죄가 모두에게 다 드러나기 전까지 누가 악한 자인지 또 누가 선한 자인지 세상 사람들은 아무도 몰랐을 것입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악인들을 보응하시어서 그들의 모든 악을 알리시며 모든 죄악을 사람들에게 전부 선포하셨을 때에 결국에는 각 사람의 행한 대로 심판이 이루어지는 것을 모두가 다 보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를 지켜보던 많은 사람들은 하나님께서 행하신 일에 대해서 깊이 있게 생각하게 되어집니다. 이 가나안 정복 전쟁 당시의 기브온 족속들은요, 이스라엘에 대항하지 아니하고 도리어 자신들의 목숨을, 목숨을 보존하기 위해서 자신들이 마치 가나안 족속이 아닌 것처럼 꾸며 이스라엘과 이 평화조약을 체결하지 아니했습니까? 이는 기브온 족속이 하나님을 경외하였음을 보여주는 증거가 또한 되어집니다. 또한 오늘 본절의 말씀을 통하여 우리는 하나님을 깊이 있게 묵상하게 되어집니다. 하나님께서는 모든 비밀을 전부 드러내시며 악인들의 행악을 만천하에 공개하시고 그들의 행한 대로 반드시 보응하여 주십니다. 그때 모든 자들이 하나님의 심판을 두려워하며 반면에 의인들은 여호와로 인하여 크게 즐거워하고 정직한 자들은 모두 다 만민 앞에 주님의 행하심을 다 자랑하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 끝으로 십 절 말씀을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의인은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며 그에게 피하리니 마음이 정직한 자는 다 자랑하리로다. 아멘. 하나님을 경외하며 그의 입술을 지켰던 의인들은 정직한 마음을 가진 자들이며 그들은 하나님의 심판 앞에 이처럼 즐거워하며 우리 주님의 행하심을 모두 다 자랑할 것입니다. 오늘 우리의 자랑은 무엇입니까? 우리의 자랑할 것은 세상의 것들이 아닙니다. 명예도 아니고 물질도 아니며 또 우리가 가진 그 어떠한 권세나 인기도 아닙니다. 오늘 우리가 오직 자랑할 것은 하나님의 공의로운 재판과 또 악인들을 향한 하나님의 심판입니다. 이 악인들에게는 하나님의 심판 앞에 모두가 다 두려움과 공포로 그 심판이 다가오지만 그 입술에 정죄받지 않는 자들, 마음이 정직한 자들에게는 오히려 하나님의 심판이 모든 사람 앞에 자랑이 되는 것입니다.
이 본절에서 마음이 정직한 자에서 정직한으로 번역된 어쉐레의 원형은요, 똑바른, 옳은, 평탄한이란 뜻을 가졌는데요. 이는 정직함이라는 덕목에 필요한 요소들이기도 합니다. 즉 정직함은 의인의 삶의 가장 기본적인 덕목으로서 그 생각과 그 입술이 항상 똑바르고 옳으며 거짓되지 않아야 한다라는 것을 말씀합니다. 자, 이처럼 평소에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주님 앞에 항상 정직한 모습으로 살려고 힘썼던 이들은 이제는 주님으로 인하여 항상 즐거워해야 하며 어떠한 문제를 만나도 주님께 피하게 될 것입니다. 또 그들은 결국에 최후의 심판 앞에서 하나님의 행하심을 자랑하며 이를 찬양하게 되는 것입니다. 본시에서 시인은 하나님의 공의의 심판자이심을 굳게 신뢰하였고 공의로운 심판의 현실로 나타난 것에 대해서 그는 믿었으며 절체절명의 위기 가운데 빠져있는 그 스스로를 격려하고 있습니다. 다윗이 고난의 골짜기에서 좌절하지 않을 수 있었던 것은요, 바로 하나님께서 반드시 모든 원수들에게 보응하시며 악인들을 심판하실 것을 믿었기 때문에 그는 견딜 수 있었던 것입니다. 오늘날에도 마귀 사탄은 자기 스스로 왕노릇하며 마치 악인들이 잘 될 것처럼 거짓말하며 온 세상에 이를 떠들고 다닙니다. 하지만 우리는 분명히 기억해야만 합니다. 반드시 행한 대로 갚으시는 하나님의 공의로운 심판을 오늘도 사모하며 이를 자랑하는 성도들은 마지막 날에 결국에 최후의 심판에 최후의 승리를 반드시 얻게 될 것입니다. 오늘 이제 시월이 시작하는 첫날입니다. 이번 시월 달에도 우리 약속하신 주님의 말씀을 굳게 의지하며 우리 각 사람이 행한 대로 반드시 보응하시는 그 하나님을 두려움으로 섬기고 경외하며 나아가시기를 축원드립니다. 항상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시며 늘 정직한 모습으로 우리의 생각과 입술과 행동이 나아가시기를 힘쓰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네, 우리 계속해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참으로 감사합니다. 시월 첫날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서 다시 한번 하나님을 생각하고 주님의 말씀을 기억하게 하시니 참으로 감사드리옵나이다. 우리 모두가 다 시월 첫날을 다시 한번 하나님의 말씀으로 시작하였사오니 시월의 마지막 날까지 말씀으로 생각하며 말씀으로 살아가며 말씀을 기억하고 말씀을 사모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악인들을 향하여 반드시 보응하시는 하나님의 심판을 우리가 더욱더 신뢰하며 오늘도 우리가 주의 말씀에 순종하여 늘 마음속에서 또 생각 속에서 정직하게 우리가 주님 앞에 나아갈 수 있도록 주여 힘을 주시옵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오늘부터 저녁에 이제 여덟 시부터 말씀 사경회가 시작됩니다. 오늘 우리들의 마음을 강하고 담대하게 하여 주시오며 인생의 여러 어려움을 만날 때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담대히 나아가 승리하는 우리 모두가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와 늘 항상 함께 하시며 우리의 자랑거리가 되시는 예수님의